80대 살만합니다. 즐기세요. 몇 가지만 고려해 주세요. 80대에도 삶은 살만합니다. 건강과 안락함을 유지하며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1. 건강관리. 건강을 유지하려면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의 건강검진을 받고 필요한 예방접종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어떤 질병이 있다면 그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2. 돈의 관리. 노년에는 재정 상황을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경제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금 관리가 필요합니다. 3. 안전과 보안. 노년의 경우 조심하지 않으면 가정에서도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실내나 실외에서 안전에 대한 고려를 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사회적 활동. 사회적 활동은 정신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들과 교류하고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5. 새로운경험. 새로운 취미나 여행, 관심사에 시간을 투자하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이세요. 6. 지혜와 경험을 공유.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조언과 격언을 전해보세요. 7. 문화생활. 음악회나 연극 전시회 등을 참여하며 자신의 취향과 관심에 맞는 문화생활을 즐겨보세요. 8. 봉사활동. 사회에 기여하는 일을 하면서 삶의 가치를 느끼고 사회적 활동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와 상담하며 적절한 삶의 방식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됩니다. 감사합니다.